우리 누가복음 22장 14절부터 23절 말씀을 읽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 넘기는 마지막 유월절 만찬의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을 우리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오늘 묵상의 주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14절과 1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아멘. 때가 이르매, 어느 때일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루어지는 때, 곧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한 몸에 받으시고 그 죄값을 지불해야 할 때가 이르렀다. 근데 그 다음 말씀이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 누가의 독특한 표현입니다. 이제까지는 제자들이라고 용어를 사용했는데 이 마지막 유월절 잔치 자리에서 사도들이라고 하는 단어가 소개됩니다. 사도와 제자, 제자와 사도, 사도라고 하는 이 아포스톨로스라는 헬라 단어의 뜻은 파견한 사람, 보냄을 받은 사람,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되면 예수님이 하던 사역을 이제 누가 해야 됩니까? 사도들이 해야 됩니다. 주님의 사역이 사도들을 통해서 전수되고 그 사역이 온 누리로 퍼져가게 될 것을 예고하는 용어입니다. 예수께서 사도들과, 반면에 제자라고 하는 이 마데테스는 배우는 사람입니다. 3년 동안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잘 배웠습니다. 이젠 배움의 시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면 나가서 사역해야 되는 활동의 때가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이 고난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파스코입니다. 고난당한다, 고난받는다. 이게 명사가 되면 파스카가 됩니다. 파스카. 그래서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고난을 받는 계절입니다.
사람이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이 대신 피 흘려 죽음으로 그 피가 문기둥과 문설주에 발라지고 피가 발라진 집에는 재앙이 임하지 않는 그 유월절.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더불어서 유월절 먹기를, 유월절 식사하기를 원하고 원했다. 간절히 이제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고대하고 기다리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 다음 말씀입니다. 16절 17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사례하시고 가라사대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아멘. 여기 사례한다 뭡니까? 쉬운 말로 하면 감사한다. 내 앞에 놓여 있는 고난, 고통, 아픔, 모욕과 수치, 그것도 감사함으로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사례한다. 이 잔을 받으사 감사하시고, 그 다음이 흥미롭습니다. 가라사대 이것을 갖다가 예수님이 직접 나눠주신 것이 아니라 너희끼리 나누라. 이제부터는 너희들이 공동체를 이루어서 너희끼리 복음적인 삶을 회복해야 된다. 이것을 암묵적으로 말씀합니다. 너희끼리 나누라. 가르치는 자가 없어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함께하지 않아도 그동안 훈련받은 3년의 그 모든 과정들을 생각하면서 너희끼리 나누라. 이 누가복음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아주 독특한 표현입니다. 제자를 사도로, 또 너희끼리 나누라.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잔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잔을 받으사 사례하시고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그 다음에 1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조금 순서가 바뀌었죠. 떡을 먼저 떼시고 그 다음에 잔인데 누가복음에서는 잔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떡을 떼십니다. 뭐 때문에? 떡은 내 몸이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는 특별히 희생되어야 할 제물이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이 식사 자리에서 양을 잡으신 것이 아니라 먼저 피를 나누시고 그 다음에 너희들 이 몸, 이 떡은 내 몸이다. 이것을 기념해야 된다. 우리가 매월 첫 주일 성찬 예식을 거행할 때에 그 성찬의 의미가 과연 예수님의 그 몸과 예수님의 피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나로 하여금 새로운 한 달의 삶을 새롭게 만들어 주신다고 하는 이 영적인 기념, 예? 영적인 임재, 우리가 이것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성찬에 참여해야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자, 그 잔과 떡의 의미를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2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잔이 두 번 나오죠. 첫 번째, 두 번째. 원래 유월절 만찬에서 잔을 네 번 돌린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이게 마지막 잔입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그러니까 포도주 잔을 네 번 마시게 되는데 마지막 잔을 들고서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이제까지는 모세의 언약이 중심이었지만은 이제부터는 새 언약이 중심이다. 모세의 언약은 뭡니까? 율법을 지켜야 하는 행위의 언약입니다. 지키지 못하면 그게 죄가 됩니다. 그런데 새 언약은 뭡니까? 은혜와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위해서 내 죄를 해결해 주셨다 믿습니다. 그 은혜와 믿음. 그래서 새 언약이라고 하는 이 용어가 신약 성경에 7번 반복이 됩니다. 일곱이라고 하는 완전한 새 언약을 강조하신 겁니다. 근데 특별히 히브리서에서만 4번 나오게 됩니다. 새 언약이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새 언약의 믿음으로 그 예식에 참여한다고 하는 그것이 은혜와 믿음으로 참여해야만 합니다. 21절입니다. 자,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파는 자, 예수님을 넘겨준다 그 뜻입니다.
어떻습니까? 내게는 가룟 유다와 같은 마음, 그런 생각이 없었는가? 성찬 예식에 매월 첫 주일 참여하면서 나도 모르게 내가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될 수가 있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 영국의 유명한 경험주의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은 사람을 곤충에 비유했습니다. 첫째는 거미와 같은 인생, 거미 인생. 두 번째는 개미 인생, 세 번째는 꿀벌 인생. 이걸 재미나게 설명을 합니다. 거미는 어떻게 생존합니까? 저 구석진 곳에 거미줄을 치고 날아드는 곤충이 거미줄에 걸리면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베이컨의 해석에 의하면 거미 같은 인생은 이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될 존재. 그 다음에 개미라고 하는 이 곤충은, 이 벌레는 부지런히 일을 합니다. 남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먹을 것에만 집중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개미 같은 인생을 가리켜서 있으나 마나한 존재, 있으나 마나한 존재. 그 다음에 꿀벌은 꽃으로부터 꿀을 채취하고 꽃가루를 이곳저곳 옮겨주면서 열매를 맺게 하는 역할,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어떤 인생이 바람직한 인생이냐? 꿀벌과 같은 인생이라고 설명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선택한 12 제자, 그 제자 가운데 대부분의 제자들은 갈릴리 지방 출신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남부지방의 예루살렘 쪽의 출신입니다. 출신 성분도 가장 뛰어났습니다. 계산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궤 회계를 맡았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가 실족하고 맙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어떤 인생입니까? 거미와 같은 인생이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은 나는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가? 거미 같은 신앙, 개미 같은 신앙, 꿀벌과 같은 신앙, 어떤 신앙생활 하고 있었습니까? 우리가 이 아침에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에 있도다. 내 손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그런 삶, 그런 생각, 그런 행동, 그런 일은 하지 않았었는가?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예레미야 31장 33절에 여기 새 언약은 앞에 31절에 나왔던 말씀을 정리한 겁니다. 새 언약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새 언약을 예수님께서 세우신 새 언약, 떡은 내 몸이고 잔은 내 피다. 이 새 언약을 너희들이 간직하고 기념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어떤 백성으로 살아야 되느냐? 꿀벌같이 꼭 필요한 존재, 필요한 신앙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은혜를 기도해야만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깨닫지 못하는 것 깨닫게 해주시고, 약한 것 강하게 바꾸어 주시고, 어리석음을 지혜롭게 회복시켜 주시고, 내가 알지 못하는 것 알려주셔서 누굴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흔히 그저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이렇게 사용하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Solo Jesus Christus, 예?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오늘 우리의 삶이, 내 인생이 거미가 아니고 개미가 아니고 꿀벌 같은 모두에게 유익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절적으로 나무를 심는 식목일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새 언약을 심게 하시고 그 언약의 법에 따라서 우리가 이 땅에 무엇을 하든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존귀케 하며 예수 이름으로만 승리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로 바르게 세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